오늘 오늘 함께 리뷰할 제 아, 오늘 함께 리뷰 네, 안녕하세요. 명인입니다. 오늘 함께 리뷰해볼 제품은 맥스틸 G 육일공 K인데요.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 지금 캡을 씌우면은 그 바디 색상을 바꿀 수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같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있는 박스를 지금부터 뜯어볼게요. 맥스틸 G 육일공 K가 이렇게 들어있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저는 맥스틸 제품은 처음 써보는데 전면에 이런 식으로 디자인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후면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박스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잘 동봉이 되어 있어서 되게 좋네요. 일단 박스를 뜯어볼게요. 딱 이렇게 딱 두 개 들어있어요. 하나는 맥스틸 육일공 K 설명, 간단 사용 설명서 들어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정말 그냥 간단 사용 설명서라 안 읽으시는 분들이 더 많을 텐데 저도 이거 잘 안 읽어서 빼두도록 할게요. 후면부를 보시면 미끄럼 방지 러버 패드가 네 개 박혀있고, 그 다음에 높낮이 조절 버튼이 두 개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 키캡은 뭐 B키 타입 키캡이 적용되어 있고, 탭스컬처 투 방식, 그 다음에 레이저 이중각인이에요. 평생 써도 지워질 일이 없는 제품이고요. 유에스비는 금도금 처리가 되어 있고, 유에스비 선에는 노이즈 필터링, 그 다음에 선 기, 총 길이는 한 백오십 될 것 같은데? 본체까지 다 살펴봤고, 이 제품은 오테뮤 청축 제품이에요. G 육일공 K의 타건 사운드는 이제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특징을 갖고 있는 친구니까 이제 옷을 갈아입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분들도 되게 하기 쉽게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자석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있어요. 제가 손 위치한 데가 다 자석이어서 이거를 그냥 여기 위에다가 맞춰서 놓으면 딱 돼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비키 타입이 아니라 이제 스탠드 타입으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뺄 때도, 뺄 때 되게 쉬, 쉬운데 이거 이렇게 잡고 빼면 돼요. 네. 한 가지 아쉬운 거는 키캡을 교환할 수 있는 제품인데 리무버를 안 줬다는 게 참 아쉬워요. 리무버는 일단 제가 갖고 있는 거 따로 쓸게요. 키캡 갈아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키캡을 한번 바꿔봤어요. 상당히 좀 시간이 오래 걸리겠는데 상단은 파란색으로 꾸며봤고 하단 부분은 노란색, 그 다음에 키커버 색은 똑같이 노란색으로 맞춰봤어요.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변경도 다 마쳤으니까 엘이디 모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유에스비 연결했고요. 이제 엘이디 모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게 가장 전면 모든 엘이디가 다 들어가 있는 게 기본 모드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숨쉬기 모드, 펜키랑 에스에이키를 누르면 돼요. 누르는 거에만 불빛이 들어오는 터치 모드, 이런 식으로 누르면, 누르는 부분 기준으로 원형을 그리면서 퍼지는 터치 모드, 좌에서 우로 퍼지는 엘이디 모드, 불규칙하게 변하는 엘이디 모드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터치하는 데를 기준으로 터치하는 데가 좌측이면은 우측으로 퍼지고 우측이면은 좌측으로 퍼지고 가운데면 양쪽으로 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기본 모드까지. 네, 이렇게 엘이디 모드가 전부 다 끝났어요. 그럼 이제 마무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맥스틸 G 육백십 K 가디언 키캡, 키 커버까지 전부 다 리뷰를 해봤고요. 네, 이게 잘 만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도 <laughs> 만드시더라고요. 여기까지 저는 명인이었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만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